토목공학기술자 남성 두 분이 카페 커플닷넷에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 두 분은 국내 메이저 건설회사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토목공학기술자는 조금 생소한 직업인데 토목공사를 하기 위해 지형, 지질, 도로공사, 자연환경 등 관련 자료를 수집, 분석해서 공사기법, 비용, 기간 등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공사를 진행하는 일을 합니다. 두 분은 토목공학과에 다닐 때 토목기사 자격증을 취득했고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기술사가 되었는데요. 기술사는 합격률이 10%도 안 될 정도로 어렵다고 합니다. 이제 경력도 쌓이고 회사 근무 여건도 좋아서 결혼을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나이는 30대 중반 후반입니다. 이 남성 두 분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가자가 결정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 알려드립니다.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1대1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20만 원입니다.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